KF-X 전투기는 스케줄대로 개발이 진행되면 2022년에 KF-X 최초 프로토타입 항공기가 첫 비행을 하게 된다. 현재 복좌형이 공표되었으며 최초의 운용기지는 제16전투비행단이 있는 예천기지를 예정하고 있다. 최초의 KF-X용 엔진은 2020년 여름에 인수하였으며 개발 및 엔지니어를 위한 용도로 사용될 예정이다. 또한 이스라엘 엘타사 항공기를 사용하여 AESA 레이더 테스트가 본격 진행 중이다. 10의 9의 첫 번째 특징은 IRST와 IFF 안테나, 20mm 기총, 공중급유 receptor, 각종 conformal 안테나와 RF jammer 안테나 등의 위치가 확정 반영된 것이다. 이들 중 공중급유 receptor의 경우에는 인도네시아 공군이 도입할 EFX에는 반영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인도네시아 공군은 현재 Probe and Drogue 공중급유 전용 공중급유기 2대를 제32대대에서 운용하고 있으며 KF-X와 구별되는 EFX의 고유 요소들에도 Probe and Drogue 급유를 위한 기수 공중급유 probe를 포함시켰다. 이 때문에 KF-X 프로토타입 중 1대를 EFX의 test bed로 전용하여 EFX의 고유 요소들을 반영, 검증할 때 공중급유 probe가 반영되며 부대 배치되는 EFX에는 KF-X와 달리 flying boom급유 전용 receptor는 반영되지 않을 것이다. 10의 9 개념도에 반영된 주요 안테나들의 위치와 형상을 살펴보면 KF-X가 F-35와 같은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로 설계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다. IFF의 LRU에 통합되는 안테나는 F-35의 그것과 달리 conformal 안테나가 아닌 돌출형 blade 안테나가 채용된다. RF 교란 안테나 역시 일부는 4세대 비스텔스 전투기인 F-15 등과 마찬가지로 동체 후방과 수평 연결 부분에 돌출형 안테나로 반영되어 있다. KF-X 전투기의 전자전 시스템은 현재 한국 공군의 KF-16D의 전자전 장비로 운용 중인 국산 ALQ-200K 전자전 보드의 내부 구성 모듈들을 KF-X 항공기 내부에 통합하고 이들을 KF-X의 형상 설계에 반영된 전자전 안테나들과 연결하는 내장형 시스템으로 통합될 예정이다. 10의 9에서 통합 위치가 확정된 IRST의 경우에도 기존의 4세대 전투기들의 그것과 마찬가지로 돌출형 구형 안테나이다.
F-35의 EOTS 역시 센서 하우징 역시 돌출되어 있지만 RCS 감수를 위한 형상 설계와 항력 최소화를 위한 설계가 반영된 것과 달리 KF-X의 IRST 센서는 전형적인 4세대 전투기의 그것으로서 파장이 짧은 X밴드 레이더에 대해서 전방 RCS를 다소 증가시키는 형상이다. C-109에서 또 다른 특징은 미익의 형상이 바뀌었다는 것이다. KF-X의 이전 형상을 대상으로 풍동시험 결과 미익에서 공진 현상이 관측되었으며 해결하기 위해 미익의 형상이 재설계되었다. C-109의 형상도를 2017년에 공개되었던 형상도와 비교하면 수평 미익을 포함하여 동체 후방 설계에 많은 변화가 있다. C-109에서 변화는 F414-400 엔진의 노즐이 과거의 형상보다 전방으로 당겨졌다. 미익의 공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설계 변경과 연관이 있다. 수평 미익의 내장형 RF 교란 체계의 안테나를 결합하게 되면서 해당 안테나의 보호를 위해서 엔진 노즐을 앞으로 당긴 것이다. 현재 엔진이 후방의 RF 교란 안테나에 미치는 영향 등을 감안하여 KF-X 후방 형상 개선을 위한 연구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형상과 위치 등에서 큰 변화가 있는 미익과 달리 주익은 큰 변화가 없다. 17년 공개 형상은 RCS 감수를 염두에 두고 인테이크와 그 주변의 형상이 재설계되고 주익의 airfoil을 얇게 만들면서 주익 연료 탱크의 용량이 제한되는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동체 내부 연료 탑재량과 날개 AR을 좀 더 증가시키고 이에 맞추어 형상 재원을 최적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 C-109에서 주익은 큰 변화가 없다. 주익의 형상은 이미 C-108 설계안에서 최적 형상에 도달한 것이다. 다만 날개 AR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재설계를 하면서 초음속에서 wingtip이 충격파에 노출되는 속력에서 쇼크 콘 각도가 증가하여 최대 속력은 과거 설계안과 비교하여 약간 감소했다. KF-X 형상 특성은 F-22A와 비교할 수 없지만 생김새는 새로운 설계안이 도출될 때마다 점차 F-22A와 비슷해지고 있다. 설계를 수정하여 새로운 설계안을 도출하는 작업이 여러 차례 시행되면서 최적화 설계가 여러 단계에 누적되어 점차 외형이 최적의 형상으로 접근하게 되는 것이다. 즉 일종의 항공기 설계에 있어서 수렴진화이다. C-109 형상 주요 항공 탄약 장착.
항공탄 장착을 보면 중량 3,000파운드의 한국형 타우러스 공대지 크루즈 미사일을 날개 inboard station에만 장착하고 그 바깥의 station에는 2,000파운드급 항공탄이 탑재 가능한 최대 한계라는 것을 알 수 있다. 한국형 타우러스 미사일은 inboard station에만 탑재할 수 있다. KF-X의 날개 station들의 허용 탑재 하중 한계가 F-16 전투기와 유사하다. F-16의 경우 날개 inboard station에 600갤런 보조 연료 탱크를 탑재할 수 있는데 온도 15도C 기준으로 JP8 연료의 밀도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연료 중량만 4,000파운드를 초과한다. 물론 15도씨라는 온도를 전제로 한 것이며 실제 1파운드당 JP8의 부피가 더욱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600갤런 보조 연료 탱크 내부에 들어가는 연료 무게는 4,000파운드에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이다. 600갤런 보조 연료 탱크보다 약간 용량이 큰 F-15K의 보조 연료 탱크에 JP8 연료가 약 3,960파운드가량 들어가며 연료 탱크 전체 무게는 4,300파운드에 조금 못 미친다. F-16 전투기의 inboard station 허용 한계 중량이 4,000파운드가 넘는다는 것이다. 그리고 4번, 6번 station 바깥의 3번, 7번 station의 경우 동일한 중량의 탑재물 결속 시 날개 뿌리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허용 중량이 더욱 감소하여 약 3,000파운드를 약간 초과하는 수준이다. KF-X 역시 날개의 각 station이 이와 유사한 최대 허용 중량을 갖도록 설계된다. 한국형 타우러스 운용이 어려운 F-16과 달리 KF-X는 한국형 타우러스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도 운용하도록 개발되고 있다. 과거 공군 자료를 보면 단발 개발안보다 쌍발 개발안이 대중량의 standoff 공대지 미사일 운용에 더욱 적합하다고 한다. F-16 전투기의 중량과 항력 증가가 큰 타우러스 미사일 2기를 탑재하면 체공 시간이 부족하여 standoff 공격 대기 공역에 제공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하여 보복 공격 태세 유지가 어렵다. KF-X는 날개의 무장 station들의 허용 한계 중량이 F-16 전투기와 비슷하면서 KF-X 자체의 내부 연료 탑재량과 최대 이륙 중량은 F-16 전투기보다 증가함에 따라 장차 한국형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는 것이다.
KF-X에 탑재되는 보조 연료 탱크는 한화기계에서 제작하고 있으며 F-16과 호환할 수 있도록 설계되기 때문에 F-16의 보조 연료 탱크와 마찬가지로 370갤런의 연료를 탑재할 수 있도록 설계된다. 450갤런 보조 연료 탱크도 옵션으로 고려하고 있다. 10의 9 동체 하부에는 370갤런 보조 연료 탱크, 동체 우측에는 450갤런 보조 연료 탱크가 되어 있다. 10의 9의 형상도를 보면 targeting pod 결속 위치도 바뀌었다. 과거의 형상 설계에는 좌측에 targeting pod를 탑재하는 것으로 설정되었지만 10의 9를 보면 F-16처럼 targeting pod 어댑터가 우측에 설치되어 있다. 과거에는 KF-X의 정확한 targeting pod 장착 위치가 아니라 KF-X의 targeting pod가 탑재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부정확한 위치에 targeting pod를 설정했지만 10의 9를 보면 targeting pod의 정확한 장착 위치가 오른쪽으로 결정된 것을 알 수 있다. 장착 위치가 확정된 targeting pod와 달리 항법 pod 탑재 여부는 아직 미정이다. KF-X는 4월 5일 세대 트렌드가 반영된 전투기로 KF-X의 전력화 이전까지 단계별 비행제어 테스트와 각종 요소 구현과 검증 목적으로 블라크 1, 블라크 2 개발을 진행하면서 4월 5일 세대 전투기 수준의 체계 통합 기표와 4월 5일 세대급 전투기의 IRST와 AESA 레이더를 가지고 블라크 3부터 항법 pod 없이 적어도 고속 비행이 가능한 전투기가 된다. 참고로 KF-X의 IRST는 한화 시스템이 유럽의 레오나르도와 협력하여 개발되고 있다. 해당 영국 업체는 앞서 기술한 HMD와 연동되는 FLIR 기능 구현과 dual band 작동이 가능한 4월 5일 세대형 IRST인 파이럽 시스템과 스카이워드 등을 개발한 바 있다. 항법 pod 장착 여부가 추후 항공기 개발 상황에 따라 결정되는데 KF-X가 적어도 지형 추적 비행을 하는 전투기로 개발되고 있다. F-35와 같은 완전 스텔스 전투기가 아니라 4월 5일 세대 전투기로 기존의 4월 5일 세대 전투기보다 좀 더 나은 수준의 스텔스 성능을 보유한 전투기로 개발되고 있는 것이다. FA-50 운용 부대는 원주 공군기지의 제8 전투비행단과 예천 공군기지의 제16 전투비행단이다. 제8 전투비행단 이하대대 중 제103 전투비행대대와 제203 전투비행대대가 운용하고 있으며 제16 전투비행단에는 예합비행대대 중 제202 전투비행대대가 운용하고 있다.
제8전투비행단은 FA-50 2개 대대와 저속 FAC를 담당하는 제237대대의 KA-1 통제기 운영 FAC 전문비행대대가 있다. 이 때문에 공군전술항공통제단이 제8전투비행단에 있으며 해당 부대에서 AFAC와 연계하여 CAS 담당 항공기들을 유도하는 임무를 담당하는 합동 최종 공격 통제관 요원이 될 인원들도 제8전투비행단의 공군 전술항공통제단에 개설된 양성 과정에 입과하여 교육을 받는다. FA-50은 정찰과 표적 획득을 위한 임무 장비가 전무하기 때문에 고속 FAC 임무는 제19 전투비행단에서 운용되고 있는 RF-16이 국산 TACOIR 정찰 포드를 탑재하고 수행한다. FA-50을 위한 별도의 표적 식별 획득을 위한 정찰 장비가 개발되기 전까지 FA-50의 임무는 주로 CAS, XATK, BAI 등을 담당하는 공격기로서의 임무에 중점을 두고 운용되고 있다. 이외에도 휴전선 인근 공역에서 북한군의 미그기들을 상대로 하는 근접 공대공 전투 임무도 담당하고 있다. FA-50의 근접 공대공 전투 성능이 전반적으로 우수한 편이기도 하지만 전방에 배치된 북한군의 미그기들이 대개 BVR 교전 능력이 전무하기 때문이기도 하다. FA-50의 근접 공대공 전투 시의 인터페이스와 사용 모드는 F-16과 비슷하다. FA-50의 우수한 기동성은 우수한 공역학적 특성과 엔진이 잘 조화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FA-50의 엔진은 F404G200의 엔진이다. 동엔진은 엔진의 고장에 대비하여 엔진 제어를 위한 메인 채널 이외에 별도로 예비 채널을 가지고 있으며 애프터 버너 또한 고장에 대비한 예비 점화 장치를 가지고 있다.